유키스 출신의 동호 씨가 다음 달 결혼식을 올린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동호 씨의 올해 나이가 22살입니다. 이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놀라셨죠. 예비 신부는 1살 연상의 일반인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유키스 출신의 동호가 오는 11월 결혼합니다. 최근 한 매체는 동호의 결혼을 함께 준비 중인 한 웨딩업체의 말을 빌려 동호가 약 3개월 전부터 결혼 준비를 시작했다며 11월 결혼 소식을 전했는데요. 동호 역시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좋은 짝을 만난 만큼 빨리 결혼하고 싶다며 11월 결혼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결혼식을 한 달여 앞둔 동호는 예전부터 빨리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며 신부를 정말 사랑한다고 결혼 소감을 전했는데요. 만날 때부터 둘이 잘 된다면 결혼했으면 한다는 얘기를 했다. 사실은 지금보다 더 빨리 결혼할 생각을 했지만 부모님이 더 만나보고 결혼을 했으면 한다는 말씀을 하셨고 이제 준비가 됐다고 생각했다고 이른 결혼에 대한 생각을 밝혔습니다. 동호보다 한 살 연상인 예비 신부는 미대 출신의 일반인 여성으로 알려졌는데요. 두 사람은 약 1년 반 동안 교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남들보다 이른 결혼과 그에 따른 우려의 시선에 대해 동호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엔 연애 기간이 짧을 수 있지만 서로를 충분히 겪고 차근차근 준비했다. 어린 나이에 결혼을 결심한 만큼 둘이 얼마나 사랑하는지는 굳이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다며 예비 신부에 대한 사랑을 드러냈습니다. 94년생, 올해로 22살인 동호는 15살이던 2008년 아이돌 그룹 유키스 멤버로 데뷔했는데요. 데뷔 3년 차에 겨우 중졸 가수가 됐던 동호.
오늘 동호가 졸업을 합니다. 우리 막내가. 이야, 졸업했어요. 축하합니다. 동호의 축하합니다.
형들의 축하 속에 중학교 졸업식을 치렀는데요.
이렇게 졸업식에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앞으로 더 멋진 고등학생이 돼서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동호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호는 유키스에서는 물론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막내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당시 K스타를 통해 막내 동호의 하루가 공개되기도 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유키스의 더 이상 귀엽지 않은 막내 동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른 새벽 엄마의 배웅을 받으며 출근길에 나선 동호.
이렇게 일찍 나가서 엄마랑 많이 못 있어갖고 좀 아쉽고요. 그리고 뿌뿌 있잖아요, 강아지도 새벽에 일어날 때면은 또 계속 자고 있어갖고 뿌뿌랑 놀아주지도 못하고.
오빠 부대라 불리는 팬클럽도 동호에게만큼은 이름을 부르는 상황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팬들도 인정하는 막내 동호의 귀여움, 매니저 형 역시 잘 알고 있었는데요. TV 속 자신의 모습을 보더니 민망하다며 매니저 형에게 애교를 부리는 동호.
민망하다. 완전 민망하다.
돌리면 안 될까요?
모니터 좀 하게.
아, 형.
같이 단둘이 이렇게 다니면은 제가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거예요. 한참 놀라인데 그리고 지루해하고 그럴까봐 저도 많이 많이 이제 동호랑 좀 맞춰가지고 좀 가려고 막 노력하죠.
이랬던 동호가 결혼 발표라니 네티즌들은 놀란 마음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아이돌로는 물론 일반적으로도 꽤나 이른 결혼 소식에 혼전 임신설까지 대두됐습니다. 이에 동호의 결혼 준비를 함께하는 결혼업체 측은 임신은 금시초문이라며 결혼 준비 역시 극비라 세부 내용은 잘 모른다고 말을 아꼈는데요. 지난 2013년 유키스 탈퇴 후 현재 DJ로 활동 중인 것으로 알려진 동호. 오는 11월 28일 웨딩 마치를 울릴 예정입니다.